1717번째입니다. 왜 키스는 키스 KISS인 거지? 뽀뽀는 알겠는데 그것도 전공이라고 언어에 대한 관심이 있다. 왜 입맞춤이 영어로 키스 KISS일까? KISS 아무리 오랫동안 꿰뚫어봐도 거기 어디 낭만이란 게 보이고 들리나? K도 S도 거칠고 험하게만 느껴지는데 말이다. 그에 반해 입맞춤 뽀뽀는 그냥 그대로 와닿지 않는가? 입맞춤은 성인용, 뽀뽀는 아동용인가? 그냥 느낌으로 그렇단 얘기다. 근데 우리 누가 입맞춤을 또는 뽀뽀를 쓰는가? 모두 키스를 쓰지. 가리고 누가 시장을 쓰나 마트를 쓰지. 그러다가 키스란 영단어 KISS를 한참 들여다볼 기회가 생겼는데 그게 왜 입맞춤이고 뽀뽀인 건지 여태 못 풀었다. 아마 영어권 서구인들에게 물어봐도 별 미친 노랑놈 다 봤네 하겠다. 그냥 모른다고 겸손 떨어도 될 텐데 말이다. 그것도 전공이라고 언어에 대한 관심이 있다. 왜 입맞춤이 영어로 KISS일까? KISS 아무리 오랫동안 꿰뚫어봐도 거기 어디 낭만이란 게 보이고 들리나? K도 S도 거칠고 험하게만 느껴지는데 말이다. 그에 반해 입맞춤 뽀뽀는 그냥 그대로 와닿지 않는가?